I love you for sentimental reasons.
제 친구는 저기서 제 생일 편지를 이 앞에서 쓰고 있고요.
야, 이런 거는 <laughs> 그냥 잘라줘, 편집으로. 통편집.
그럼 밑에 이렇게 자갈이 있어요. 저 자갈 되게 좋아하거든요. 감성타코를 오랜만에 먹으러 왔습니다. 예.
Listen, Kev, what are you so worried about? You know Mom's gonna pack your stuff anyway. You're what the French call les incompetents. What? What? What?
지금 친구랑 카페에 왔어요. 가로수길 C27 거기에 왔습니다. 친구가 생일 선물로 오늘 이렇게 줬어요. 그래서 편지가 있길래 한번 몰래 읽어보겠습니다.
야, 부끄럽게 꺼내지 마.
그리고
제가 주문한.
뭐 갖고 싶냐고 물어봐서 제가 이게 갖고 싶다 했어요. 이게 크리니크 치크팝 핑크 허니팝이에요. 제가 없는 핑크 허니팝을 제 친구가 선물로 줬습니다.
엄청 반짝거린다.
여기 조명 때문에.
오,
이거 근데 무난하게 아무데나 잘 바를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컬러.
과연.
그리고 다음 생일 선물은요? 아니, 이건 생일 선물 아니고 중국을 다녀왔대요. 그래서 먹거리를 좀 싸줬어요.
얼마 없어. 거기 막 살 게 별로 없더라고.
이것은 대추?
자두, 자두.
아, 자두. <laughs>
맞나? 자두?
푸른 같아, 진짜 생긴 게.
어, 맞아. 그런 맛이야.
약간 푸른 같은 거.
근데 푸른보다 더 진짜 같아. 내가 너무 말 많이 하나?
아니, 괜찮아. 진짜 같은 맛은 뭐죠? 푸른보다 진짜 같은 맛.
아, 그러니까 푸른보다
자두 같은 맛? 이건 뭔가 두부 같아요. 콩으로 만들었던 거 여기 되어 있어요.
왜 비누라고 하지?
아, 비누야?
아니, 두부도 비누도 아닌데.
똑같은 거 두 개. 이거 뭐 카라멜인가?
아니?
과자?
하나 소개해주면 되겠다.
아, 이것도 아까 그 푸른 같은 거.
얘는 얼마 안 남아가지고 딱 하나 남은 거 가져온 거야.
<laughs> 얘는 I don't know.
이게 이화원이라고 중국에 거기에 살던 여왕이 되게 즐겨 먹던 간식이래.
이게 뭐야? 이화원? 아, 진짜?
아마 대추일 거야.
이것도 대추야? 여기 나라에서는 대추 말린 과일을 좋아하나 보다.
어, 대추.
응. 네가 소개해.
이거 어떻게 소개해?
그냥.
말도 해야 돼?
아니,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해, 그냥.
무서워.
뭐 무서워?
나 이러고 나의 카메라 앞에 처음 본단 말이야. 딸기 키트캣. 얘는
흑임자팩.
흑임자.
<laughs> 아, 흑진주.
누가 봐도 진주인데요.
<laughs> 흑진주팩.
흑진주팩. 예전에 일본 갔을 때 한번 저도 샀었는데,
오늘 저녁에 붙이고 자세요.
네, 붙이고 자겠습니다.
네.
다음에 검해지는 거 아니죠?
<laughs> 아침에 일어났는데 안 지워져.
얼굴 검해지는 거 아니고? 안 지워지는 거 아니고요? 이거는
이거 일본에만 파는 딸기 초코.
딸기 초콜릿. 겉에는 화이트 초콜릿이 있어요.
<laughs>
바게트?
먹어봐. 나중에.
바게트라고 하네요. 맛있네요.
맛있어.
좀 달달해 보이는데?
약간 달달. 막 달진 않고.
아, 한 개인 줄 알았는데 두 개야.
이거 맛있어.
뭐지? 이게 초콜릿인가?
초코 과자.
초코 과자.
되게 맛있어.
아, 됐다, 됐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과자. 이게 이름이 뭔지 혹시 알아?
모르겠어. 읽을 수가 없어.
크림치즈가 들어간 약간 바삭한 맛있는 과자.
맛있는 과자. <laughs>
그냥 맛있는 과자. 포장지가 바뀐 곤약. 딸기 맛이랑 망고 맛.
맞아.
망고 맛.
대체로 딸기가 많네, 오늘.
그러게, 딸기가 많네. 이게 다 딸기야.
요즘 시즌인가 봐.
얘도 딸기, 얘도 딸기.
너 딸기 좋아하잖아.
딸기 맞아. 나 딸기 좋아해. 빨간색을 좋아해. 이것으로 다 비웠습니다.
끝. <laughs> 넹.
잘 먹을게.
맛있게 됐어.
맛있게 처먹을게.
<laughs> 이것도 넣을게. <laughs> 믹스베리 케이크래요. 역시 또 베리를 시키셨군요.
베리야. 베리 덕후.
<laughs> 베리 덕후. 그래도 오늘 첫 끼다.
나 벨트 좀 풀러야겠다.
준비하세요. 저희는 오늘 또 쌀국수를 먹으러 왔어요. 여기 짜조는 되게 담백한 느낌이다.
아, 그래? 나 여기서밖에 안 먹어.
응. 아, 그거 맛있어. <laughs> 아. 지금 인간도장을 만들러 가고 있습니다.
짠.
Hey, hey, I got no rules, I count 'em.
아, 조용히 하시라고요. 이게 슈크림 라떼.
Hey, hey, hey.
이거는 <laughs> 슈크림 프라푸치노입니다.
I gotta tell them to myself.
아, 조용히 하라고. 슈크림 프라푸치노, 슈크림 라떼.
I got a news I count 'em. I gotta tell them to myself.
조용히 해주실래요, 좀? 슈크림 프라푸치노랑 슈크림 라떼를 샀어. 어?
뭐래?
<laughs> 샀어. 사서 갑니다. 그리고 잠깐 무슨 빵집을 갈 거예요.
I got no rules, I count 'em. 어쩜 이렇게 봉긋 솟아.
어.
응. 콜로플라워에서
응.
<laughs>
이렇게 반죽 하나씩 두 개를 해가지고.
아, 너무 귀여워.
어. 초코를 사보고 싶었는데 생각보다 초코가 좀 가격이 있는 거야. 근데 두 개 다 사기엔 좀 그렇잖아. 근데 기본이 맛있으면 어디든 다 맛있는 거거든? 그래서 먹어보고.
근데 기본이 맛없는데 딴 게 맛있는 경우도 있어.
있다고?
처갓집은 후라이드는 그냥 그렇지만 처갓집 슈프림 양념치킨은 존맛이야.
그렇긴 하네. 그렇지만 빵은 달라.
그런 데가 있다니까?
그렇지만 빵은 달라. 빵은 기본 그 재료 반죽 자체가 맛있어야 딴 것도 맛있지.
근데 이거는 벌써 이렇게 녹았어.
안 돼. 따뜻해요. 좀 뜯어볼게요. 생각보다 질긴데? 먹어봐야지. 바삭해. 그냥 안에 먹어봐. 멍멍멍멍멍멍멍 그런 느낌이야. 그지? 너 손 닦았어? 아이, 빨리 닦고 와.
아, 닦았잖아.
언제?
엄마 지금 등에 크림 발라주고 온 거야.
그럼 등 크림 바른 거 닦았어?
응?
아. 안녕하세요. 소리가 들리려나? 저는 지금 강남역인데요. 강남역 한복판. 그리고 오늘 저는 미니유님을 만나려고 나왔습니다. 너무 신나요. 떨려요. <laughs> 곧 만나겠죠? 초밥 왔습니다. 특선 초밥이에요. 뭐지? 참치랑 새우랑 연어랑 모르겠는 거.
이거는 연어인가?
네, 이거 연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크리스탈님 만났어요. 내 카메라 같아. <laughs> 안녕, 초밥. 초밥.
여기는 아워커피 강남점이에요. 무슨 에어라는 비엔나 커피를 시켰어요. 그리고 언니는 밀크티. <laughs> 이쁜 밀크티.
맛있을 것 같아. <laughs> 저는 정샘물, 뭐라고 하지? 이 정샘물 <laughs>
정샘물이지. 정샘물에 왔어요.
샵에 왔고요. 그리고 수진 언니와 함께 왔습니다. 예!
수정이가 산 립스틱 두 개를 곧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laughs> 과연 <laughs> 만나볼 수 있을지.
진짜 이쁜 거 샀어.
이거 형광이 되게 특이해서 그냥 사봤어.
이 형광이 정말 짱이야.
그리고 이 레드도 진짜 짱이야. 확실히 정샘물 하면 레드잖아. 그래서 이쁜 것 같아. 언니도 엄청 샀어요. 소근소근.
10만 원 썼어.
<laughs> 10만 원 썼어요. 소근소근. 그렇지만 알찬 소비였다.
맞아?
이쁘게 약간 향수 포장처럼 포장이 되어 있어. 와, 샘플을 받았대. 제가 이거 페어라이트 쓰거든요. 근데 라이트도 한번 써보고 싶어서 라이트를 언니한테 살 거예요. <laughs> 아직 사진 않고 살 거예요.
이미 줬어.
<laughs> 아, 이거 너무 기대돼. 발라보고 싶어.
지금 발라. 아니야, 근데 지금 이게 너무 예뻐.
아, 메이크업에 안 어울리지 좀.
지금 이 입술색이 너무 마음에 들어.
<laughs> 제 입술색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너무 예뻐.
사면은 커피랑 티도 줘요. 저는 아이스인데 뜨거워 보이는 컵에 줬고요.
저도 아이스인데 뜨거워 보이는 컵에
<laughs> 안 뜨거워 보이는 컵에, 보통 핫을 주는 컵에.
오, 불어 먹으라고.
여기는 정샘물 사면 이제 지하 1층에서 커피 마실 수 있는 곳인데 이렇게 의자에 앉을 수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서 옛날에 제가 영상을 찍었었나? 저 나오나요?
얘기해, 얘기해. 끊기면 너 또 편집점이 애매해진다.
영상을 찍었나? 어쨌든 여기서 사진을 찍었었어요. 여기서. 이태원에도 갔었던 팬케이크 하우스를 왔어요. 처음이다. 여기 너무 너무너무 벌써 맛있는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 너무 가고 싶었는데 수진 언니랑 가원이랑 왔습니다. <laughs> 팬케이크 하우스 얼마나 먹고 싶었던가.
많이 먹고 싶었구나.
네.
이제 알아주지도 않고.
<laughs>
팬케이크 나와. 그러니까 팬케이크에 뭐 올려 먹을 거면 아니면 이제
안녕하세요.
샐러드 메뉴를 고를 선택권을 주겠어.
여기가 샐러드야.
또 막, 그 중에 하나 고르라면서.
우리는 그 중에 하나 생각은 했는데 너가 먹고 싶은 거 시켜. 일단 뭐가 좀 이 세 개 중에서 뺄 걸 하나 얘기해봐.
이거 싫어.
그래, 좋아.
그거 싫어? 콥 샐러드 싫어? 아, 이 콥 샐러드?
이게 콥샐러드야?
그릭 샐러드.
이거는 뭐야?
이거 콥 샐러드.
아.
그럼 콥샐러드 먹자.
<laughs> 아니야, 아니야.
그래.
너 먹고 싶은 거 시켜.
아, 이거 먹어도 돼.
콥 샐러드?
어.
이거 콥 샐러드 하나 하고 우리 오믈렛 할 거야. 오믈렛은 먹을 수 있잖아.
목말라.
소스 뿌려져 있는 거야?
어, 상관이 아리마생.
이거 콥 샐러드예요.
올리브, 나 올리브 진짜 좋아하는데.
나도. 나 지금 너무 배고파.
아보카도도 예쁘다.
맛있겠다.
배고픈 사람 순으로 퍼가세요.
몰라.
원래 그 팬케이크 하우스 유명하긴 해. 근데 팬케이크 먹어. 한 식감.
너 그냥 맨날 먹었잖아.
Tradition is delicious.
와, 다 먹을 수 있어.
난다 그래?
야, 진짜 크다. 맛있겠다. <laughs>
빠르게.
와, 대박.
봤냐 방금?
대박, 대박, 대박. 언니, 이거 치즈 나와. 매워? 매워?
이거 할라피뇨.
아.
수정이 할라피뇨 좋아하잖아.
사랑해. 할라피뇨 좋아하고 감자 좋아하는데 치즈까지.
수정이 집에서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건?
테이블이다, 이거.
여기 가원이가 추천한 커피숍에 왔습니다. 근데 너무 이뻐요. 진짜 여기 딱 들어오자마자 향이 너무 좋고,
꽃냄새 완전.
그리고 꽃을 팔고 있어요. 2층에는. 그리고 1층만 카페고요. <laughs> 그리고 이렇게 커피를 시켰더니 요런 잔, 아니 요런 트레이에 커피가 또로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요 커피는 제 커피입니다.
그럼 이건 내 거.
그래, 내가 중간. 이 근처에 약간 예쁜 카페가 없잖아, 딱히. 카페 와서 이런 소리야.
잠깐만, 밝기.
어, 잠깐만. 우리 그러면 부메랑.
부메랑? 좋아.
하나, 둘,
저장.
짜장.
짜잔. <laughs> 이거.
가자.
<laughs>
내 마음속에.
강동원이 저장한 거 봤어?
맞. 안녕히 계세요. 딸기는 없어 지금 한 개도.
어쩔 수 없지.
슉. 이거 두 개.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
내 옆에 있지 말아줄래요?
감기, 비염, 편도염 다 겹치면 이렇게 됩니다.
어? 이렇게.
이거는 5개. 뭔가 간지 나는데? 근데 우리는 흰 설탕이 아니라 가지고 유기농 설탕이라서.
끓으면 넣으라 그랬는데.
아씨, 이거 뭐 말을 해줘야지.
더 약불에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제 팔팔 끓으면.
탕후루를 옛날부터 만들고 싶었는데 만들지 만들지 하다가 이번에 딸기를 사서 만들려고요. 이렇게 하는 게 맞나? 우리 너무 일찍 했나?
모르겠어.
뭔가 너무 묽은데? 느낌이? 모르겠다. 그래도 아까보단 조금
응.
그지?
응. 아까보다 좀 나은 것 같아.
응. 짠! 탕후루 완성.
그 서늘한데 30분 해줘야 돼요.
밖에다가. 망했어요. 딸기 탕후루.
어머, 이거 뭐야? 이거 붙어서 안 나와. 어머머.
줘봐. 좀 굳었나?
굳은 거 같은데 왜 달라붙어서 안 떨어지는데?
아니야, 굳은 건 아니야. 어때? 이게 많이 묻어져서 굳어야 되는데 그게 안 돼가지고 실패했어.
달어.
그래도 많이 안 되잖아.
맛있는데 뭐.
어, 먹어. 하나 다 먹어. 이거 보면 엄마 또 다들 이쁘다고 하시겠네.
왜?
이쁘니까. 원래 이게 딱 씹으면 아작하면서 딱딱해야 되거든.
알아, 무슨 말인지.
어.
겉이 약간 이렇게 막 쪼개지면서.
굳어가지고. 근데 실패했어. 짠. 오늘 행사 일 때문에 아모레퍼시픽 본사에 왔습니다. 바람이 엄청 부네요. 며칠째 브이로그에 같은 옷 등장. 지금 봄에 입을 만한 아우터가 없어서 맨날 이것만 입고 있습니다. 제 교복. 저는 도착을 했는데 설기가 안 와서 혼자 들어가기가 굉장히 뻘쭘합니다. 혼자 들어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하고 있어요. 저희 일 끝나고 오설록 아모레 1층 오설록에 왔어요. 우유가 들어간 라떼 같은 거지. 라떼 위에 뭔가 아이스크림. 이거는 쉐이크 위에 아이스크림.
카메라 갖고 왔었어?
네.
아까 또 제대로 안 보이길래.
쉐이크 위에 아이스크림. 됐어.
내가 맨날 이 디카 살까 말까 하다 네가 맨날 초점 안 잡힌다 그래가지고.
그쵸? 이제
나 고민하잖아, 너 때문에.
근데 이쁘게 나와. 네.
마음에 들어요.
아, 얼굴 초점 좀 잡아주세요.
잘 잡아주세요.
카메라님, 카메라님, 카메라님. 됐어, 됐어.
됐어.
네. 아주 오늘 이쁘게 하고 온 설기입니다.
너 나랑 손톱 아까 느낌 비슷한 것 같아갖고 어? 이랬는데.
전혀. <laughs> 오, 야, 프리메라도 있는데 막 내가 찍고 있어.
오야.
아, 네.
켰어? 이게 블랙 쿠션이랑 아, 쿨링어프 스튜디오 밴드랑
블랙 쿠션. 아,
이게 뭐야?
랑 무슨 프리 아이섀도우?
아이섀도우다.
아, 리리코스 아이섀도우.
리리코스 아이즈 여기 섀도우.
두 개. 근데 이렇게 리리코스에서 이런 느낌이 나온다는 게 뭔가 신기하잖아? 리리코스가 그래도 좀 가격이 있는 브랜드인데 뭔가 디자인이
나 이니스프리인 줄 알았어 방금.
지금 촬영을 다 끝냈고요. 촬영을 하고 있는데 엄마가 온 거예요. 근데 엄마가 어제 회사에 택배가 왔다고 했는데 무슨 택배가 너한테 왔다 <laughs> 했는데 알고 보니까 저희 구독자님께서 저한테 선물을 주신다고 하셨었거든요. 귀걸이를 만드시는 일을 하시고 계시는데 선물해 주시고 싶다고 하시면서 선물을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왔습니다. 너무 기대돼요. 이제 상자만 꺼내고 이렇게 요거만 이렇게 딱 따고 왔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편지가 들어있어요. 주말에 짬을 내서 완성을 하셨대요. 저 때문에 제 취향에 맞추려고 몇 번이나 수정을 하셨다고 합니다. 고정은 위에 묶여있다고 투명한 줄을 끊어달라고 하시네요. 이 박스 구하시느라고 또 되게 힘들었다고 읽었는데 감사해요. 지금 제 착장에도 너무 잘 어울리는 귀걸이거든요? 이게 엉켜서 보이려나? 이렇게 생겼어요. 지금 바탕이 검정이라 잘 안 보이는데 제가 이런 느낌의 꽃잎 모양의 립이래. <laughs> 귀걸이 되게 사고 싶었거든요? 취향 저격. 지금 당장 해보겠습니다. 사실 제가 걱정했어요. 저는 나 사용 귀걸이밖에 끼질 않거든요. 근데 보내주신 게 이렇게 링형 귀걸이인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진짜 너무 고생해서 보내주셨는데 제가 잘 못 끼게 되면 어쩌나, 아파서 못 끼면 어쩌나 되게 고민을 많이, 되게 걱정했거든요. 근데 이 링형 귀걸이는 하나도 안 아프고 제 귓볼 사이즈에 맞춰서 나왔어요. 이렇게 큰 링형 귀걸이도 있나 봐요. 그리고 진짜 안 아파요. 진심으로. 진짜 하나도 안 아프고 엄청 가벼워요. 그래서 진짜 한 것 같지도 않은 느낌? 대박. 진짜 취향 저격이다. 제 취향 어떻게 하셨어요? 옷이랑 화장이랑도 너무 잘 어울리죠? 아직 보내주신 분께 인사를 못 드렸거든요. 지금 막 이제 열어보느라고. 빨리 이거를 찍어가지고 보내야겠어요.
신선식당 우여곡절 끝에 왔습니다. 이 카메라를 목살 스테이크에 나도 아보카도를 올리고 정말 고민.
아, 이런 거 결정 잘 못한단 말이야.
나도.
아, 네네, 맞아요. 아, 네, 감사합니다. 지금 고문 중.
<laughs> 메추리알 되게 탐스러워. 근데 왜 내 건 메추리알이 없지?
밑에 있는 거 아니야?
그런가?
없으면
차별하지 말아주세요. 메추리알 주세요. 메추리알 사수했다. 메추리알이 없었는데 달라고 해서 사수했어요. 예이. 난 안 돼.
이제 마셔도 되니? 너 나한테 왜 그래?
계속 마시지 못하게 하고 있어요.
언니 저 싫어하시죠?
네. <laughs> 언니 저 싫죠? 뭐가 있지 않냐?
싫어하시죠 아니야?
아닌데?
어두워서.
마시는 거 찍을래.
프로 강도리하죠.
야, 이거 이렇게 들고 마셔야겠다. 밑에 흐른다. <laughs>
아, 진짜 싫어. 웃겨서 받을 수가 없어. 왜 저렇게 끄끄.
웃겨서 찍을 수가 없어.
야, 입이 안 모아진다.
<laughs> 아니, 마시기 너무 귀여워.
야, 코끼 무지.
야, 이렇게 하니까 가온이 나온다, 여기.
뭘 봐.
그럼 저 커피 좀 마시겠습니다.
네. 빨리 커피 마시세요.
<laughs>
그럼 내 커피. 맛있어?
맛있구만.
응. 막걸리예요?
사발이야 거의.
<laughs> 지금 설기랑 지영이 오랜만에 만나서 밥 먹으러 왔어요.
만나기로 했어요.
머리 잘랐어요. 아, 네가 얘기하려고 했니?
차홍롱 같습니다.
아, 지영이는 너도 자른 거야?
나도 잘라. 쟤는 튀어나와.
<laughs> 미안. 아주 오랜만에 봤는데 더 젊어져서 왔어. <laughs> 그거 봉추찜닭이 아니야? 딴 데인 거 아니야?
아니야, 봉추야.
근데 왜 없지?
내가 봉추찜 다 대학교 4년 내내 다녔는데. <laughs>
아, 맞아. 근데 나도 그 누룽밥 되게 좋아하거든.
우리 집 앞에도 있는데.
근데 안 팔더라?
아니야, 홍대. 아, 진짜.
압구정동에 내가 먹으러 갔는데 없어졌다 그러더라.
그 합정 교보문고점에도 있어.
아, 왜 홍대 못 가? 홍대 세상 천하도 별로 갈 일이 없네. 찜닭은 뼈가 있어야 돼. <laughs>
양 진짜 많다. 맨날 혼자만 먹다가 진짜
맛있겠다.
빠란 말이다.
Listen, Kev, what are you so worried about? You know Mom's gonna pack your stuff anyway. You're what the French call
되게 이쁜 카페예요. 여기 괜찮다. 다음에 여기 와야겠다. 저희는 여기서 좀 있다가 리틀 포레스트를 보러 갑니다. 궁금했는데 되게 약간 브이로그 같다 그러더라고. 그거 한 다음에 이제 주사 놔야지.
리니폴 제작진의 아름다운 실화 로맨스.
<laughs> 응. 오, 이쁘다.
The thing is, I just know this is it.
거대한 감동.
When I first became paralyzed, I wanted to die.
아름답고
My wife told me I had to live.
달콤한 선물이 될 영화.
전기차 하면 이곳.
저희 영화 보러 왔어요.
유럽의 전기차도 이노베이션한다. 규모 하면 이곳.
진짜 하나님. 그러니까. 아, 내 거랑 너무 달라.
중국의 과학도 이노베이션한다.
그래?
살 거야. 너 산다.
세계 SK
<laughs>
너 산다.
이노베이션한다.
너 내가 산다.
에너지.